나마스테. 반갑습니다. 아리입니다. 오늘은 10분 동안 골반과 고관절을 좀 풀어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생리통 완화에도 도움이 많이 되니까 꼭 끝까지 한번 따라해보세요. 양손끝 엉덩 뒤쪽에 세워주시고 양무릎은 세워서 발바닥 매트 넓이로 넓게 열어주세요. 무릎을 좌우로 먼저 왔다 갔다 움직여 보겠습니다. 양무릎이 바닥 끝까지 내려올 수 있도록 해보세요. 무릎을 모두 세우셨다가 오른쪽으로 보내실게요. 오른쪽 발 뒤꿈치를 왼쪽 무릎 위에, 왼쪽 엉덩이 바닥으로 천천히 한번 내려보실게요. 왼 엉덩이가 많이 뜨신 분들은 왼 엉덩이를 조금 더 지그시 눌러 바닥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해보세요. 이제 양손가락 넓게 펼쳐서 손바닥까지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왼다리를 꼬물꼬물 움직여서 왼무릎을 오른 발목이 올려져 있는 채로 세우실게요. 왼쪽 발 뒤꿈치는 왼쪽 무릎과 일직선상 바닥에 내려올 수 있도록 해보세요. 왼손 한 뼘 뒤로 물려내겠습니다. 오른손으로 오른쪽 무릎 안쪽을 바깥쪽으로 지그시 한번 눌러주실까요? 둘, 셋, 넷, 다섯. 셋. 오른손으로 무릎을 계속 밀어내시면서 왼다리는 꼬물꼬물 움직여서 오른쪽으로 보내실게요. 무릎을 밀어주며 천천히 무릎이 발목 위에 올라갈 수 있도록 해보세요. Double pigeon 자세에서 만납니다. 왼쪽 발목이 오른 무릎보다 너무 안으로 들어가지 않게 다리를 좀 움직여서 오른 무릎 아래 일직선상 내려올 수 있도록 해보시고 오른쪽 발등이 무릎 안으로 들어오지 않게 발목을 무릎 바깥쪽으로 쑥 빼어내세요. 무릎이 발목에서 많이 뜰 수 있어요. 이렇게 뜨신 분들은 손끝 멀리 내려놓으시고 오른손으로 무릎을 계속 밀어주시면서 느껴지는 자극을 보세요. 어느 정도 무릎과 발목이 가까우신 상태라면 양쪽 팔꿈치를 무릎 위에 올려내시고 천천히 눌러주세요. 무릎과 발목이 여유롭게 가까워지셨으면 양쪽 팔꿈치를 정강 앞쪽 바닥에 등허리는 쭉 뻗어 시선은 멀리 바라보세요. 둘, 셋. 손의 위치는 다 다르지만 느껴지는 자극은 다 똑같으실 거예요. 허벅지 바깥쪽과 엉덩이 바깥쪽 느껴지는 자극을 바라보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손바닥 밀어주면서 다시 상체 일으켜 올라오세요. 양손끝 다시 엉덩이 뒤쪽 바닥에 양무릎 세워내셔서 발바닥 매트 넓이로 한 번 더 열어냅니다. 무릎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보세요.
이제 반대쪽으로 가실 거예요. 무릎을 세우셨다가 왼쪽으로 모두 보내어 보세요. 왼발 뒤꿈치 오른쪽 무릎 위에 올려놓으시고 양손가락 넓게 펼쳐서 엉덩 뒤쪽 바닥, 엉덩이 천천히 바닥으로 내리려는 움직임을 먼저 써보세요. 둘, 셋, 넷, 다섯, 셋. 오른 다리 꼬물꼬물 움직여서 오른 무릎 발목이 올려져 있는 채로 세워내겠습니다. 오른쪽 발 뒤꿈치와 오른 엉덩이가 일직선상 바닥에 올 수 있도록 내려보시고 오른손은 멀리 바닥에, 왼손으로 왼쪽 무릎을 지그시 밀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셋. 오른 다리 왼쪽으로 보내시면서 왼쪽 무릎 계속 눌러줘. 왼쪽 무릎과 오른 발목이 일직선. 무릎이 많이 뜨시는 분들은 똑같아요. 무릎을 손으로 지그시 밀어내시고 어느 정도 가까우신 분들은 양쪽 팔꿈치로 무릎, 괜찮으시면 양 팔꿈치 정강 앞쪽 바닥, 손바닥 바닥, 등허리 뻗어내시면서 머물러 보세요. 이 double pigeon 자세는 골반 불균형으로 하체가 좀 자주 부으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 생리통으로 고생하시는 분들한테도 많은 도움이 되니까 잘 기억하셨다가 자주 해주시면 좋아요. 호흡하시면서 더 머물러 볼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손으로 바닥을 밀어주면서 상체 일으켜 걸어 올라오겠습니다. 이제 양손끝 다시 엉덩 뒤쪽에 내려놓으시고 양쪽 무릎을 스르륵 열어내셔서 두 발바닥을 붙여낸 나비 자세 바타코나 아사나에서 만나실게요. 이제 손바닥을 허벅지 위에 올리실 건데 안쪽 허벅지를 바깥쪽으로 돌려 빼시면서 허벅지 무릎이 바닥으로 내려올 수 있도록 해보세요. 양무릎이 많이 뜨시는 분들은 양손으로 무릎을 천천히 눌러주시고 요것도 힘드신 분들은 양손 끝을 엉덩 뒤쪽에 세우셔서 가슴을 좀 볼록하게 만들어 허리가 둥그렇게 빠지지 않게 머물러 보세요. 본인의 위치에서 손을 허벅지 위에 올리실 수 있다면 안쪽 허벅지를 좀 바깥쪽으로 돌려 빼어 허벅지 무릎이 바닥에, 등허리는 쭉 뻗어내세요. 시선 멀리 봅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안쪽을 계속 바깥쪽으로 돌려주세요. 아홉, 열에 이제 손을 엉덩 뒤쪽에 내려놓으시고 천천히 누우실게요. 팔꿈치를 바닥에, 등과 뒤통수까지도 바닥으로 내려봅니다.
누우셨으면 턱이 들리지 않게 턱은 살짝 당겨내시고 등과 어깨를 들썩 움직여 등 어깨를 편안하게 바닥에 내려보세요. 양쪽 무릎이 중력에 의해서 바닥과 가까워지며 안쪽 허벅지에서 자극이 느껴집니다. 오른쪽 왼쪽 타이트함이 좀 다르다면 어느 쪽에서 더 불편함이 느껴지는지도 잠시 한번 살펴보세요. 저는 오른쪽이 조금 더 타이트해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두 발바닥을 붙여내신 채로 뒤꿈치를 배꼽 가까이 당겨 오실게요. 양팔 아래로 뻗어서 발날 바깥쪽에 양손 깍지를 껴내겠습니다. 이제 허리를 좀 오목하게 공간이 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 보세요. 뒤꿈치는 회음으로 무릎은 저 멀리 밀어내시면서 시선은 계속 천장을 바라보세요. 둘, 허리 계속 오목하게 만들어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천천히 허리 긴장 풀어내시고 이제 발바닥을 천장 바라볼 수 있도록 열어보실게요. 양쪽 무릎은 옆구리 옆쪽 바닥과 가까워지고 발바닥끼리 서로 마주하지 않게 정확하게 천장 볼 수 있도록 뒤집어 보세요. 손은 이제 발바닥을 밀어내셔서 발등 무릎이 바닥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해보세요. 둘, 무릎이 너무 또 접어지지 않게 허벅지와 종아리가 90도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손으로 발날 바깥쪽을 잡아내시고 무릎을 가능한 곳까지 쭉 한번 펴보실까요? 무릎을 펴기 힘드시면 그곳에서 머무세요. 둘, 셋. 자, 발바닥으로 뒤꿈치로 옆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고 힘껏 한번 밀어볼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다시 전자세로 돌아옵니다. 무릎을 구부려 내셔서 발바닥 천장, 무릎 옆구리 옆쪽 바닥으로 발바닥을 붙여 나비 자세로 이제 양쪽 무릎을 붙여내겠습니다. 정강 앞에 잠시 깍지를 껴내시고 꼬리뼈 골반 안으로 쑥 말아보세요. 하나하나 매트 아래로 뻗어내겠습니다. 손등 편안하게 골반 옆에 바닥 눈을 감고 1분간이라도 좋아요. 머무시는 동안에 골반에서 느껴졌던 자극을 바라보세요. 마무리하겠습니다.